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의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뒤를 돌아 신랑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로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우리 멋지고 듬직한 신랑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입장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을 기다렸을 오늘만큼은 이 세상 최고의 남자입니다. 신랑 입장! 당당한 발걸음으로 힘차게 들어오는 멋진 신랑을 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멋진 신랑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멋진 신랑을 행복하게 해줄 주인공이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한 사람의 인생의 주인공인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신부가 큰 사랑의 아버님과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입장!